전분 더 킵시다.
스위칭 못했어.
아, 네, 전분.
스위칭 못했어.
여유 되시면서 전분 키세요.
아, 참
자동 회복
저 한 삼 초만
여유가 없을 것 같아.
전부.
저 한 삼 초만. 웹 웹법으로 스위칭을 못했어요. 어 잘못 깔았다.
여유 되시면 전분 키세요.
지금 렉 때문에 잘못 깔았거든요. Fountain 좀 왼쪽에 있어요.
어, 어.
괜찮아요. 그냥 하세요.
어, 몇 거였지? 아이고.
극딜.
올릴까요 극딜?
극딜 올리고, 극딜 올리고 갑시다.
네.
저희.
프레이 오른쪽에 있어.
아.
밀격.
아, 실수했다. 내절하지 말기. 내절만 안 해도 된다.
그, fountain 여기 있어요.
Fountain 앞쪽에 있어요.
그 앞쪽에 있네, 확인.
진짜 힐러
권능 십 초 남았어요. 이거 왼쪽으로
넘어갈까요?
네, 왼쪽으로 넘어갈게요.
권능 곧 옵니다. 이 번 하나 있네요.
이 번 올라가세요.
위로.
이 번 올라가세요.
위로.
아, 대차님! 아!
아,
아!
아, 그, 아, 포탈 이거 아 진짜 짜증나 이거 씨.
안타깝다.
아, 멘탈! 멘탈, 멘탈, 멘탈 잡으시고, 멘탈 잡으시고, 멘탈 잡으시고,
아 진짜 짜증나 씨발.
멘탈 잡으시고, 오른쪽으로 들어오세요.
Fountain 다시 깔았어요.
확인. 멘탈 잡으세요. 멘탈 잡으세요.
배우.
스위칭 했어야 되는데.
뭐야, 이거 강화요? 이거 강화? 맞으면 안 됨?
와.
육 번. 뭐야 바꿨었네.
왜 안 들어옴? 저 미친놈.
아, 이게 맞네.
아이고야. 육 번 있어요? 육 번.
위로.
권능 오 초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아,
정도.
위로.
아니 이거 루미너스님 이거 거의 죽네 이거. 장판에.
좀 많이
다음 권능 보고 갈게요.
어? Fountain 다시 깔았어요 일단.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강화레이저.
네, 좀 왼쪽으로 빠져야 돼요, 저희 지금.
네.
왼쪽으로 빠져야 됩니다, 저희.
메테오 곧 오거든요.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는 보고 가야 돼서.
저도 meteor는 보고 넘어갈게요.
오케이, 확인.
이거 보고 자리 다시.
아파, 아파.
빠질게요.
레이저 조심.
들어갈게요.
왼쪽으로 빠지고.
다음 권능 극딜인가요?
강화요.
강화 확인.
네, 다음 권능 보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육 번, 육 번 나왔어요.
장판이, 오, 나이스. 육 번.
육 번 나왔어요.
지금 자리 좋아요. 메테오 오 초 정도 뒤에 오고 권능 십 초 남았어.
어, 위험했다.
큰일 났다.
meteor. 권능 삼.
위로 무적기야,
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보고 바로 극딜 올릴게요.
강화, 어.
아.
보고 바로 극딜 올- 올립니다.
바로, 바로 볼게.
육 번 또 나왔어요.
슬로우 해주시고. 밀격 보고 천천히.
어, 맞았네. 하긴.
Meteor.
봐요. 육 번 있고요.
시계 좀
육 번 쓰시면 돼요.
감자.
미들 존. 강화 레이저.
아이고. <laughs>
아, 뭐 해준 거지, 이건. 아, 진짜.
좀 더 밀격 치고.
집중, 집중. 집중하세요.
권능 십 초 남았어요. 그 전에 meteor. 권능이 먼저 올 수. 권능 곧 옵니다.
위
위로.
권능 올라가야 돼요.
위로.
위로.
점프. 밀격 조심, 밀격 조심, 밀격 조심.
밀격 조심.
아!
괜찮아요. 살아요. 살아요. 살아요.
우와, 살았어.
Fountain 다시 깔아. 아! 어, 뭐야. 어떻게 살았어 이거.
어, 운 좋았다.
어떻게 살았지 진짜? 어?
와, 개 아파.
강화 레이저. 곧 meteor. 왼쪽에 혹시 발판 있었나요?
없어요.
오케이. 권능 이십 초 정도 남았고 적당히 딜하다가 왼쪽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확인. 이 번 생겼어요.
왼쪽 이 번.
왼쪽 이 번.
와, 개, 개조그만.
네, 슬슬.
에반드.
빠질게요.
네, 십 초 정도 남았어요.
무적기요.
무적기에요.
아, 죽었다, 이거.
라인 잡을게요. 라인 쪽.
살 수 있다.
오, 오.
오, 나이스.
어.
라인 잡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메테오.
Meteor 곧 옵니다.
Fountain 깔았어요.
네, 이번 권능 보고 극딜 위치 괜찮, 천천히
해도 좀, 아, 해도 좀, 아,
어, 해도 오십 초예요.
아, 이게, 아.
강화레이저.
아, 잠깐만. 주식 잘 못 끄고.
아, 이거 미들 존 거리를 못 재겠네.
Meteor 곧
권능 언제 오죠?
이십 초 남았어요.
확인. Meteor가 먼저 오네.
왼쪽으로 나가시면
왼쪽으로 나갈게요, 저희. 확인.
아,
왼쪽에서 권능 보겠습니다.
보고 극딜이죠.
봅니다. 권능.
무적기.
네네.
무적기.
무적기. 플라워에 걸려있어요. 잠깐만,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조금, 조금 더 나오게.
맞아.
오케이. 지금 들어가시면
오케이.
파운틴 바로 깔았어요?
meteor 보고 극딜. 긴 버프 올려주시고 강화 레이저.
아, 나 진짜 밀격 진짜. 아, 모션이 안 보여.
극딜 할게요.
딜. 뒤인 것 같아요.
아. 잘못 봤다.
레이저?
응?
Meteor.
어?
권능 이십이 초 남았. 아니다. 십오 초.
아, 파괴의 천사 저거.
초 내로 것 같아요.
아, 개 같은 거.
왼쪽에서 보시는 게 맞아요.
강화리.
장판 없어요, 지금.
강화 레이저.
어, 어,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요. 아, 이거, 아이씨.
아, 좀 부담스럽네,
어떻게 하죠, 이거?
이거 위치 괜찮나요?
들어가기가.
위치가 어떤지.
메테오.
Meteor.
위치 지금 이대로 잡으면 돼요.
어, 위치 조, 위-,
아.
멘탈 잡죠.
멘탈. 예, 집중, 집중.
Fountain 있어요. 빨리 돼요.
집중, 집중.
아.
아,
아, 나 잠깐. 아, 이게 밀격 맞으면 이 몇 초 동안 경직 있는 건 진짜 이거 진짜 싫다, 근데. 네.
권능 십 초 정도 남았어.
아, 잠깐만. 이거 제약 판정 가서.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아.
아, 바이러스,
권능 고도.
무적기요.
바이러스 진짜 이거 뭔데?
방금, 방금, 방금 뭐였지?
잡고. 오늘 좀 에바네. 음. 뺄게요. 일 번 생겼어요. 일 번 있어요. 아직 뭐야, 강화, 강화 레이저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오 초 뒤 meteor. Meteor 보고 가셔도 돼요. 보고 가셔도 돼요.
육 번 생겼어요. 육 번 생겼어요.
좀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와우.
아름답다. 이쁘다.
와우.
이쁘긴 하네.
이번 권능 보고 하시. meteor랑 권능 좀 겹칠 것 같네. 칠 초 정도 남았어요.
Fountain 있어요.
권능 곧 옵니다.
육 번도 있어요.
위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밀격 조심.
이거 권능 끝나고 극딜이죠?
밀격 계속 잡아주시고.
네.
네. 극딜 바로 하시면 돼요. meteor 많이 나.
네, 확인.
올렸어요, 프레이. 이거 좀 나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이걸 어떻게 피하지?
너무 들어온다.
Meteor.
어? 숙였는데?
이 번, 이 번 챙겼어요.
아, 개망.
저 뺄까요?
네, 좀 뺄게요, 저희.
적, 적당히 딜 하다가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야,
어차피 육 번 없어서 십오 초 정도 남았거든요.
아, 네.
일 번 생겼어요.
일 번.
네, 지금 빼시면 제일 좋고.
아! 아. 저 쓸데없이 까이네.
삼 초. 권능 meteor 겹. Meteor가 먼저 오려나? Meteor가 먼저 왔네요.
메테오가 먼저 오네요. 올라가야
위로요, 위로.
죽었다 이거.
어, 이거, 이거는, 예.
피가. 아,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강화 레이저.
좀 들어와야 돼요.
아우 눈 아파.
지금쯤 잡아주실게요. Meteor 보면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생각해야 돼요. Meteor 곧 오고요.
아니죠.
육 번 활용하시면 돼요.
육 번 오고, 육 번 있고요. 권능 십팔 초 정도.
오, 시원한 소리 나는데?
제가 소닉 블로우 우겨놓은 소리예요.
권능 곧 옵니다.
아, 나만 보고
무적기.
무적기요.
무적기, 무적기. 라인 잡을게요, 제가.
Meteor 바로 와요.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으로 피하셔도 돼요. 아이고야.
어이구. 이번 거 보고 딜. 나이스. 이거 어그로 잘 끌어가셨다.
아 근데 진짜 열받아. 데카 두 개, 세 개를 한꺼번에 잃었네 이거.
meteor 십 초 정도 남았.
어? 십 초 확인.
바이러스 프로그램 하나 때문에.
권능은 이십오 초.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확인.
이 자리 지켜주셔야 돼요.
이거 끝나고 극딜인가요? 아니면은 피하는 건가요?
끝. 이거 이제 권능 보고 극딜.
권능 보고
네, 권능 보고.
권능을 봐야 되는구나. 확인.
어? 아 뭐야 왜 안 눌 아니 왜 안 눌리지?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laughs>
강화 레이저.
찾는다.
아.
자, 곧 권능
위로?
올라가야 돼요.
와요. 위로.
올라가야 돼요.
광클 했는데.
밀격 조심.
아, 이거 좀 왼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아이씨.
너무 빨리 뒤졌네.
어떻게 할까요 이거?
meteor 육 초 정도 뒤에 오거든요. meteor 보고,
메테오 보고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왼쪽으로. 너무 안 좋.
네, 위치는 빼는 게 맞고.
일 번 있나?
일 번 없어요. 이 번이 있어요.
강화 레이저.
일 번 있습니다.
이거 빼시면서 조심. 네, 지금 들어가시면 될 것 같거든요. 들어가시면.
극딜 올릴게요. 그러면.
김버프 돌리고, 딜 타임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이십 초 뒤에 권능.
아, 실수했다.
십오 초 뒤.
아, 의지가 없어.
meteor 왔고요. 십 초 뒤 권능. 왼쪽으로 빠질 생각 하셔야 돼요.
뭐 이제 곧 있으면 헬존이에요.
발판 없어요.
일, 일, 일 번 있어요. 일 번. 일 번 있습니다. 저희.
권능 고도입니다.
무적기.
여기.
무적기 확인. 아이고, 죽을 뻔. 와, 씨, 죽을 뻔.
네, 프레이 남아있으니까 적당히 이제 끝났어요.
정도.
너무 들어오네요.
네, 왼쪽에서 자리, 아, 왼쪽으로 나가서 자리를 좀
왼쪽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확인.
육 번이 생길 가능.
일 번.
일 번 있어요.
일 번 생겼어. 일 번에서 보고 가자, 아예 그냥.
알겠습니다.
한, meteor 한 오 초 정도.
야, 너 뭐야? 너의, 너의 그것은 무엇이야?
플라워랑 놀고 있는.
너의 그것은 무엇이야?
Meteor.
올라가야 돼요?
아, 이게 해외 들어보니까 저 모션 이게 맞고 나서 모션을 취해야겠다. 이게 공격이.
어? 아.
그니까 이게 때리고 나서 그 맞으면은 맞고 나서 그 다음에 얘가 모션을 취해. 때 밀- 미는 거를 예측을 해야 돼 이걸.
어?
어? 일, 육 번?
어?
육 번 확인.
뭐해 죽었지? 어? 뭐, 뭐였지?
파괴 달리셨는데 밀격 맞아.
어, 안 돼! 춤이 없어! 강화.
어? 방금 뭐였지? 에이치피 부족해서 죽었나? 나 그거였나?
아니, 아니요.
저주사였나?
저주사. 네. 파괴 달리고 밀격. 아마 파괴천사 맞으실 거예요. 레이저.
네, 그냥 극딜 이제 맞출 필요 없어요, 이제.
권능 칠 초 정도?
이제 극딜 맞출 필요 없거든요, 저희. 그냥 뭐 시간 되면 쓰세요. 무적기.
아 헬, 헬존 수업인데.
그래도, 그래도 같이 맞춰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무적.
와, 헬스 빠졌다.
주기를 맞춰. 메테오 곧 오고요.
아!
와, 레이저.
강화 레이저.
레이저가 에바네.
네.
에?
궁수, 궁수의 전설인가?
야 인트 인트 아, 씨, 아 여기 다 인트 다 있다. 진짜 아 민망하다. 인트 다 있- 아 인트라네 여기.
어, 헬존 가겠는데요? 저기서 딜 짱짱한?
네, 헬존.
어
메테오 곧
왜 안
간다 간다.
오고요.
가지? 원래 접히면 가지 않나? 어, 갔다.
권능 육 초, 일 전.
어 간다 간다 간다.
네, 헬존 딜.
연습하시고 오시면 되겠다.
아,
권능 칠 초 정도. 왼쪽에서 보시는 게 좋아요. 왼쪽. 주디 나가야 돼?
무적기요.
무적기 발판 필요한 사람이잖아.
아이고.
아.
아, 아깝다.
근데 진짜 답 없다 저거. <laughs> 패턴 어떻게.
<laughs> 아깝다, 아깝다.
<laughs> 아, 뭐, 무적기 좋아야 되겠군.
메테오 아크.
주님도 마지막 때 가겠.
아 저기 같이 있어야 되는 건데 내가 아,
피가 없어서. 와, 메르스. 와, 방금 서커스를 본 듯한.
<laughs> 서커스.
아 진짜 화려하다. 도적 공수하면 도적 같은데 저 직업은. 그 카인도 그거 그거 시- 샤프 없다면서요. 축하해요. 동지 생겼네.
곧 메테오.
<laughs>
권능은 십일 초 정도 남아요.
아, 사실 궁수가
확인.
메테오 왜 이렇게 밀려?
바로바로 수게션 있구나.
안 돼.
알겠습니다.
안 돼.
파괴.
권능 곧 옵니다.
안 돼. 안 돼.
아.
아이고.
<laughs>
아, 파괴천, 파괴천사 맞았어요.
오.
안 돼.
아, 아, 나 노트북 좀 하나 사야겠다.
어, 뭐야?
와, 일 등이다.